그리고랑 그리고.
왕눈이 번쩍! <laughs> 자, 어디? 우와, 보인다, 보여! <laughs> 언제 봐도 예쁘단 말이야. 예뻐. <laughs>
와구, 와구. <laughs> 예쁘다면, 예쁘다면, 예쁜 콩.
예쁘다면 이 티나 콩이지. <laughs>
과연 눈이 콩이 뭘 봤을까?
난 봤지.
야! 그리고 보이다. <laughs>
그리고 보이 그려 보이.
안녕.
그림 그리는 그리고 보이 멋진 보이 그리고 보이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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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그려 보이.
그리고 보이, 멋진 그림 부탁해요.
오늘은 모양을 오린 비닐과 스펀지로 그릴 거야. 물감을 묻혀서 콩콩콩 찍으면 멋진 그림이 되거든.
왜? 콩, 콩, 콩? 어이, 맛있는 콩 그리는 거예요? 와구, 와구.
아, 물감을 콩콩콩 찍는다고.
뭐지? 뭘까?
자, 과연 콩콩콩 무엇이 될까? 그리고 보이 그려 보이.
와, 나랑 똑같은 분홍색이네. 예쁘다.
그럼 분홍색 콩 그리는 거예요? 와, 와구, 와구.
<laughs> 과연 분홍색 뭘까요?
이번엔 이 하트 모양 스펀지로 콩콩콩 찍을 거야. 뭐가 될지 잘 봐.
와, 이건 나잖아. 정말 예쁜 티나콩 나였어. <laughs>
티나콩 마음에 들어?
네, 너무너무 예뻐요. 그리고 보이, 고마워요. 예쁜 티나, oh yeah.
<laughs> 오늘 눈이콩이 본 건 예쁜 티나콩이었지.
와구 와구 와구콩도 그려줘요. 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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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구.
아, 눈이콩도요. 눈이콩도요.
알았어, 알았어. 이번엔 누굴 그려줄까?
그리고 보이 그려 보이. 우와, <laughs> 나다 나 눈이콩. 왕눈이 번쩍. <laughs> 멋진 눈이콩 완성.
와구콩 안 그려주고.
와구콩도 그려줄게. 와구콩은 제일 크게 그려줄게.
정말이요? 와, 그럼 빨리 빨리 빨리.
그리고 보이 그려 보이.
우와, 와구 와구 와구콩도 멋지다. <laughs>
모두 마음에 들어?
네! 그리고 보이 최고 보이!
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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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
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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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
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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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.
다다다다다다다다 콩다콩. 눈이 눈이 눈이
왕눈이 번쩍.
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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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입이 왕. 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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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나
예쁜 티나 oh yeah. 눈이 콩
와구 콩
티나 콩.
누구나 누구나
눈이 콩
와구 콩
티나 콩.
누구나 좋아하는
눈이 콩
와구 콩
티나 콩.
다다다다다다다다 콩다콩.
<laughs> 재밌다. <laughs> 재밌다. 우릴 따라하네. 우릴 따라하네.
진짜 따라하네. 진짜 따라하네.
그럼 다다다다다다다다 콩다콩, 다다다다다다다다 콩다콩.
좋아, 다 같이 엄청 높이
콩다콩.
엄마야. 눈이 눈이 눈이
왕눈이 번쩍.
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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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입이 왕. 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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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나
예쁜 티나 oh yeah. 눈이 콩
와구 콩
티나 콩.
누구나 좋아하는
눈이 콩
와구 콩
티나 콩.
다다다다다다다다 콩다콩.
콩.
콩.
안녕.